주요 외신들은 김정은 위원장의 전격적인 중국 방문으로 한반도 상황이 극적으로 전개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북한은 중국과의 관계를 복원해서 이를 지렛대로 대미 협상력을 높이고 중국은 한반도 문제에서 다시 주도권을 잡으려는 의도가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김용섭 기자입니다.
미국 뉴욕타임스는 김정은 위원장이 중국 방문을 통해 국제 외교 무대에 데뷔했다고 보도했습니다. 또 김정은이 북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중국의 동의나 조언을 구할 필요가 있었음을 시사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CNN도 김정은의 중국 방문은 남북 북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중국으로부터 지원을 받으려는 차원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미국이 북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더욱 강경한 노선을 취하는 와중에 중국과의 관계를 개선하려는 노력으로 보인다고 전했습니다. 파이낸셜 타임스는 김정은의 방중은 미국에 상당한 메시지를 보낸다며 중국은 김정은의 초청을 통해 자신들이 게임판에 다시 돌아왔다는 점을 보여주려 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서방 언론 가운데 김정은의 방중설을 처음 보도했던 블룸버그 통신은 각국 정상이 김정은을 만나려 하고 아시아에서 외교 접촉이 분주하게 벌어지는 와중에 김정은이 중국을 방문했다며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Kim Jong-un. So there's some key dates. Early April. Yeah, well, we do know, according to Xinhua News Agency now, that Kim made an informal visit to China.
Believe they cannot believe they've gotten away with this for so long.
교도통신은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최근 안보 분야 요직에 강경파 인사들을 임명한 점을 언급하며 김정은이 시진핑 주석의 지원을 받아 미국과 협상하기를 바라는 것 같다고 분석했습니다.
习近平在人民大会堂 会间为金正恩举行欢迎仪式。
YTN 김용섭입니다.